검색을 해보니까
안녕하세요. 자출러 티비입니다.
검색을 해보고 좀
겨울이 와서 많은 분들이 자전거를 season off하고 있습니다.
좋은 방법. 전체 비용으로 하면은 구형하고 자기 가만히 가지고 있다면은
거의 사, 오 개월을 자전거와 멀리해야 하고 내년도 날씨가 따뜻해졌을 때 리셋된 체력을 다시 올리려면 또 한두 달 시간이 걸리니 거의 반년을 자전거를 제대로 즐기지 못하는 상황이 됩니다.
배터리 교체 나옵니다. 지금 보이시는 요 케이스가 어, 충격 방지, 튼튼한 케이스, 이런 것도 아마존이나
아, 물론 스마트 로라를 구매해서 집에서 즈위프트로 자전거를 계속 타시는 분도 있고 로라방 가서 체력을 유지하시는 분도 있지만 자전거도 비싸게 사고 부가 장비로 추가 돈도 들어가는데 겨울이라고 또 돈 들여서 안 춥게 타려니 이래저래 속이 쓰려집니다.
뭐 한 만 오천 원? 이만 원? 정도면 살 수 있는 구형만 들었습니다. 그리고 속도계 주세요. 잘 되고
인간은 적응의 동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것도 아주 대단한 적응력을 가지고 있지요.
그런 전용 속도계는 어,
처음에는 날씨가 쌀쌀해져서 자전거 타기가 불편하지만 몇 번 타고 나면 몸이 적응을 해가면서 점점 그렇게 춥지 않게 됩니다.
여러 가지 일 년간 타면서 해요. 그리고 필요하다고 해서
우리는 대단한 적응력을 가진 만물의 영장인 것입니다.
간지
자전거가 운동이 많이 되는 스포츠라 십 분만 지나면 몸이 후끈후끈해지는 마법도 가지고 있고요.
같은
자출이 여기서 또 빛을 발합니다.
지피에스라서
반강제로 자전거를 타게 해주거든요.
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 추워도 출근해야 하고 일 끝나고 추워도 퇴근해야죠.
그 정도로 페이다스 돼서 할 겁니다. 대회 나가서
그렇게 며칠 타게 되면 훌륭한 우리 몸이 적응을 잘 해서 영하 십 도 정도까지는 적응 잘 해서 자전거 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토를, 토를 다투는 건 아니죠. 용량.
그렇게 되면 정말 추운 날 빼고 일 년에 한 달 정도만 자전거 못 타게 되고 나머지 십일 개월 동안은 꾸준히 자전거 탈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자전거 실력을 높이고 싶으신 분, 대회에 나가시려는 분, 자전거를 자주 타야 체력도 유지되고 실력도 좋아진다는 거 잘 아시죠?
하지만 어, 자전거를 사용하시는 분들
무엇보다 매우 매우 건강해진다는 것은 당연한 덤이고요. 오늘은 겨울철 라이딩 하는데 필요한 가성비 복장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전거 입문했는데 만약 옷을 상황에 맞게 여러 가지 구입하기 시작하면 자전거 한 대 값 그냥 나갑니다.
핸들바를 이거를 사용하시던지 아니면 이런
거기에 깔맞춤하고 패션 센스까지 발휘하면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지죠.
아니면 구형 제품으로 내비게이션이나 반드시 사용하셔야 됩니다.
이게 취미인지 내가 못 말리는 덕후가 되어가는 건지 헷갈리는 상황이 됩니다. 자전거에 입문했다면 꼭 사야 하는 복장들을 위주로 추운 겨울을 날 수 있는 가성비 라이딩 복장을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전용 속도계를 리뷰 가서도 봤는데 아마 우아하며
첫 번째로는 기모 빕을 아래 입어줍니다. 상위에는 긴팔 저지 일반적인 거 입어주고요. 기모 없는 거 입어주셔도 상관없고요. 그 위에 방풍 자켓 입어주고요. 하나 정도 있어야겠죠? 그리고 나서 보통 많이들 가지고 계시는 바람막이, 방수되는 거면 더 좋고요. 입어줍니다. 기존에 많이 쓰시던 거잖아요. 그거를 겹겹이 이렇게 입어주면은 아주 따뜻해집니다. 상체를 보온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만약에 이렇게 해도 조금 춥다 하시는 분들은 질렛을 위와 같이 이렇게 조끼죠? 입어주시면은 상체가 아주 따뜻해서 아주 편안하게 따뜻하게 라이딩 할 수 있게 됩니다. 어떠세요? 따뜻해 보이죠? 그리고 이번에는 약간 노하우인데 방수 양말을 저는 사용을 많이 하거든요. 겨울철에. 이게 방수되지만 방풍도 되고 상당히 따뜻하고 두툼해서 좋습니다. 대신에 그 방수 양말을 신기 전에 여름철 얇은 발목 양말을 하나 입어주시면은 방수 양말을 자주 세탁해야 되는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두툼하죠? 겨울철에 자전거를 탈 때 정말 정말 제일 힘든 부분이 발가락입니다. 그래서 발 보온을 매우 잘 해주셔야 하고요. 여기서 끝이 아니고 뒤에 나오겠지만, 어, 신발 위에다가 슈커버를 또 씌워주고요. 그래도 발이 시려없다 이러신 분들은, 어, 시중에서 파는 핫팩을 하나 붙여서 라이딩 하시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자, 얼추 됐죠? 그리고 그 다음에는 얼굴 부위를 따뜻하게 해줄 수 있는 버프를 갖다가 써줍니다. 여름철에는 벌레나 먼지 때문에 귀를 이렇게 걸어서 버프를 많이 쓰시지만 겨울철에는 귀까지 보온을 잘 해야 되기 때문에 거꾸로 뒤집어서 뒷머리부터 얼굴까지 저렇게 씌워줍니다. 그 다음에는 쪽모자를 머리에 써줍니다. 자전거 헬멧이 구멍이 숭숭 뚫어져 있어서 머리도 많이 추워지거든요. 머리를 좀 더 보온하기 위해서 쪽모자를 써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여기에 헬멧까지 써주면 얼굴 부위 착용은 완성이 되겠습니다. 뒤에 따로 보여드리겠지만 더 추울 때 하는 복장이 있으니까 맨 마지막 영상을 보아주세요. 그 다음으로는 클릿 신발을 신어주고요.
신발을 신으면서 또 하나 주의할 점은 겨울철에 cleat을 너무 꽉 조여서 어, 피가 조금 안 통하게 되면은 발의 온도도 급속하게 떨어집니다. 그래서 겨울철 라이딩 할 때는 cleat을 조금 느슨하게 이렇게 조여주는 게 아주 좋습니다. 신발을 다 신었으면은 그 위에 아까 말씀드렸던 shoe cover를 cleat shoes 위에 씌워줍니다. 전에 제가 잘 모를 때는 shoe cover를 이렇게 씌우면은 발도 따뜻해지고 방수도 어느 정도 되어서 비 올 때나 추울 때 괜찮을 줄 알았는데 전혀 아니었습니다. 전에는 한번 비 올 때 저렇게 신어봤었는데 양말 속까지 완전히 젖어서 가을인데도 발에 동상이 걸릴 것 같더라고요. 그 다음으로는 두툼한 장갑을 저렇게 끼워주면은 이제 자전거 복장, 겨울철 자전거 복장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어떠신가요? 따뜻해 보이지 않나요? 얼굴 부위가 보온이 좀 약하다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바라클라바의 스노우보드 헬멧과 고글을 추천드립니다. 멋도 나고 완전 따뜻합니다. 감사합니다.